달콤한 세상에 온 여러분 안녕! 효주 언니예요. 오늘은 고스트볼 젤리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후! 여러분, 이 제품에 있는 이 초록 친구를 혹시 아시나요? 신비 아파트라는 만화에 나오는 주인공 신비라는 친구인데요. 이 신비는 구알이랑 구두리 등 여러 친구들과 함께 불쌍한 귀신들을 구원해주는 이야기인데요. 구원된 귀신들을 고스트볼에 담아서 위험한 상황에서 소환! 위기에 처한 친구들을 도와주는 이야기라고 하네요. 이제 우리 고스트볼 젤리 만들기 시작해볼까요? 우선 여기 뚜껑을 보면 만들기 큐알 영상이 있어요. 아, 큐알 영상을 봤으니 지금 효주를 보고 있는 거겠죠? 아무튼 이 큐알 영상을 보시면 이쁜 저를 또 볼 수 있습니다. <laughs> 이제 포장을 뜯어볼까요? 아, 안에 보니까 이 분홍색 사과맛 스프? 그리고 초록색 튜브가 들어있어요. 이 분홍색 스프 앞면에는 신비가 있고요. 뒷면에는 조리 방법이 설명이 되어 있어요. 여기서 효주가 드리는 고스트볼 젤리 맛있게 만드는 방법 뭘까요? 정답은 조리 방법대로 만드는 겁니다. 첫째! 물 붓는 선까지 찬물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 분홍색 사과맛 수프를 안에 넣어준 후 살살 저어줍니다. 오, 이 초록색 튜브로 살살 저어줍니다. 녹아라, 녹아라, 얼른 녹아라. 다 녹았다! 둘째, 튜브를 들고 튜브 끝부분을 그림과 같이 돌려서 떼어내요. 흐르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똑! 셋째, 컵에 튜브 안 액체를 한 방울씩 톡톡톡 떨어뜨려줍니다. 오! 정말 젤리가 동글동글하게 똑똑똑 떨어지네요. 한 번에 쭉 짜면 고스트볼 젤리가 안 되니 주의하세요. 튜브를 다 짰으면 고스트볼 젤리 만들기 완성! 우리 모두 다 같이 뱃속에 배고픈 귀신을 잡기 위해서 고스트볼 젤리를 마셔볼까요?
음. 엄청 맛있는 사과맛 주스에 몽글몽글한 젤리가 아주 톡톡톡톡톡톡 거려요. 맛있다. 맛있는 고스트볼 젤리를 느끼셨다면 오늘 수업 끝! 여러분들도 고스트볼 젤리 만들기 당장 도전해보세요. 달콤한 세상에 온 여러분, 지금까지 효주 언니였습니다. 안녕!